만두의 만두에 의한 만두를 위한 방송 만두티비입니다. 그 세 번째 이야기, 만두 말리기. 만두를 다시 낀 후 맛있는 간식으로 유인합니다. 그러면 일단 바로 드라이를 시작합니다. 드라이하면서 들을 노래를 틀어줍니다. 매우 힙한 노래를 준비합니다. 저는 쇼미충이니깐요. 몸 전체를 뜨거운 바람 말고 따뜻한 바람으로 말려줍니다. 발바닥 사이사이도 꼼꼼히 말려줍니다. 강아지도 습진이 생기기 때문에 사랑과 정성으로 말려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고객님이 편하시게 발베개를 해줍니다. 아주 좋아하시죠? 드라이 바람이 뜨겁다고 느껴지면 차가운 바람으로 바꿔줍니다. 아주 손이 많이 가는 만두색, 아니 만두 녀석입니다. 표정을 보니까 아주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네, 평균적으로 만두는 이십 분 정도 드라이를 합니다. 네, 제 머리는 이 분이면 다 말립니다. 눈치 보면서 몰래 몰래 핸드폰을 합니다. 걸리면 혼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아, 눈치 졸라 빠르네. 빼빼로 피피엘 아닙니다. 만두 고추가 너무 적나라하게 나와서 가려보았습니다. 만두 표정은 위풍당당하네요. 자신 있나 봅니다. 자식. 얼굴 주변을 말리실 때는 무조건 차가운 바람으로 하셔야 됩니다. 뜨거운 바람이 강아지 눈에 들어가면 각막이 손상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한쪽 면을 다 말리셨으면 부침개 뒤집듯이 한번 뒤집어 줍니다. 그리고 발베개는 꼭 해주셔야 됩니다. 반대쪽도 열심히 말려줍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뒤집어서 차가운 바람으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다 말렸으면 다리가 저리니까 바로 누워줍니다. 그러면 고객님이 간식 안 주냐고 다가옵니다. 저보다 평소에는 서열이 높지만 간식은 노예인 만두를 서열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 이쪽 손. 잘했어. 먹어. 고생했어, 만두야. 네가 고생했냐? 내가 고생했지?
끝!
아, 다리 저려.